40장 포인터와 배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포인터와 배열을 같이 보는 이유는 포인터와 배열이 관련이 깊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배열도 일종의 포인터입니다. 왜냐하면 배열의 이름도 주소값이기 때문입니다. 배열의 이름인 arr을 출력해보면 주소가 나옵니다. arr의 값은 배열 0번째 값의 주소와 같습니다. 따라서 주소값을 가지면 가리킨다 라고 해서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제 코드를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줄에서 int형 포인터 변수 ptr에 배열의 이름 arr을 넣고 있습니다. 배열의 이름 arr은 주소값입니다. 따라서 배열도 일종의 포인터입니다. arr에 들어있는 값은 ampersand arr0인 arr0 값의 주소와 같습니다. 따라서 ptr에 arr을 대입하면 ptr은 arr 배열을 가리키게 되고 arr 배열 모양과 똑같은 형태가 됩니다. 이 ampersand arr은 배열의 이름과 같으므로 arr과 같습니다. ampersand arr1은 배열의 주소, 시작 주소인 arr 더하기 1과 같고 ampersand arr2 배열 두 번째 값의 주소는 arr 더하기 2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배열의 이름에 참조 연산자를 붙인 별 arr은 arr0 값과 같고, 그리고 밑에 arr 플러스 1에 참조 연산자를 붙인 값은 다음 주소의 참조이므로 arr1과 같습니다. 그 밑으로 arr 더하기 2에 참조 연산자를 붙인 것은 arr2 값과 같습니다.
아홉 번째 줄은 arr이 가리키는 곳의 값, 그리고 ptr이 가리키는 곳의 값이 출력됩니다. Arr과 ptr이 가리키는 곳이 같으므로 같은 값이 출력됩니다. 그 다음 10번째 줄은 arr 플러스 1이 가리키는 곳의 값, ptr 플러스 1이 가리키는 곳의 값을 출력합니다. 11번째 줄은 arr 2가 가리키는 곳의 값, ptr 더하기 2가 가리키는 곳의 값이 됩니다. 실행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